근데 만약에 this if 만약에 여기에서 다 부러진다. 그러면은 진짜 accident에 arrest 세게 오는 거야, 탈로나, 그지? 아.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십사, 팔십팔, 팔십구, 구십 갑니다. 상위부터. 아이, 탈론한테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원래 아이언 아이언 부심이 있어요. 부, 브론즈 부심이라. 자신있게 들어가. 팔십팔. 낮은 강화석 아니야. 첫 번째 단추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 보여주자. 팔십팔. 낮은 강화석 아니야. Low 강화석 아니야. 날아올라. 컷. 까비. 괜찮아 괜찮아. That's right. 팔십구로 되면 돼요. 다 부러지지만 않으면 돼. 셋 중에 하나. 일단 하나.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자, 여기서 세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십오 try입니다. 충분히 충분히 possible. 우린 impossible이 아니라 possible을 원하지. 우리가 충분히 가능하다. 와, this is why not. 난 안되는것도 되게 만드니까. 뭐해서 유를 창조하니까. 생각하고 고민하면 안되는것도 이루어진다. 충분히 충분히. I can do it. Trust me, trust you. 나를 믿고 너를 믿고 엔씨의 어떤 그런 확률 수치에 놀아나는 게 아니라 이 댄다대만의 experience와 데이터, this is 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잖아. No liar 데이터이기 때문에 반드시 성공할 수 있어야 된다. 댄다야. 아마추어가 아니라 프로니까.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한다. 그게 바로 나의 임무이자 신조야. 오늘도 반드시 이 생명을 살려야 한다. 첫 번째 십오 try. 팔십구, 팔십팔 테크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단추가 중요해. 바로 들어갑니다. 삼, 이, this is one. 어렵게 올라왔다. 첫 번째 단추가 중요해. 된다.
갑니다. 구십으로 오십오 퍼센트. 하지만 우리는 이 성공 수치를 절대로 믿어서도 의지해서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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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갑니다. 쓰리, 투, This is one. 보여줘, 댄다야. 네가 누군지. 댄다. 아씨, 까비. 아, 이거, 이것도 끊어놔야 된다고? 아, 좀 아쉽네. 아, 이거 좀 아낄 거 그랬다. 십사를. 얘를 끊고 갈게요. 아까 십사를 계속 자연빵으로 처음에 할 때부터 부러졌죠. 그렇기 때문에 끊고 갈게요. 팔십구로 갑니다. 자신있게 들어가. 낮은 강화석 아니야. 충분히 충분히 높은 강화석이다. 팔십구. 보여줘. Look at me. 팔십구이야. 좋아. 일단 잘 끊었어요. 자신감을 가져, 댄다야. 너에 대한 그 믿음, experience, 경험, 그 모든 것들이 충분히 충분히 만들 수 있다. This is making. 내가 director, director처럼 배우들을 direction 해주고 알려주고 I know feel, you know feel. 누구보다 십오 느낌을 이 두 손을 얼마나 많이 만졌던가. 반드시 그때 그 십오 느낌을 기억해. I remember, show me the fifty. 보여줄 수 있어. Look at me. I can do it. You can do it. Trust me, trust you. 나를 믿고 너를 믿고 서로를 신뢰할 수 있어야 한다. 댄다야. 언제나 always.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해 왔으니까 보여줘. 세 번째 십오 try. 팔십구, 팔십팔 tech로 들어갑니다. 쓰리, 투, This is the one. 가능하다. 된다야. 된다. 아, 아, 역시 팔십구, 팔십팔 tech. This is no liar data. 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팔십구, 팔십팔 tech. 내가 갖고 있는 가장 높은 확률을 갖고 있는 tech. 팔십구, 팔십팔 tech.
팔십팔로 보조제. 분, 여기 좀 분수척이네요. 중급은 에바 참치 꽁치예요. 십오 갈 때만. 자, 일단은 둘 중에 하나라도 되는 게 목표고, 두 개 다 되는 거는 애초에 바라지도 않아요. 두 개 다 안 부러지길 최악의 상황, accident, arrest 세게 올 수도 있습니다. 그 메달로 간다. 자신있게 활시위를 당겨 그 메달로 라이트. 아! 까비. 괜찮아요. 아직 하나 남았습니다. 충분히 가능해. 활시위 제대로 당겨. 여기선 꼭 돼야 한다. 자신있게 들어가. 구십 레벨이야. 하급 보조제까지. 다행이에요. 구십일. 그쵸? 끊고 갈게요. 가자. 여기서 중요 분수처 약간은 이미 뭐 하급 보조제까지 써가지고 하나를 결국 띄우긴 했지만 결국에는 문제는 십오가 되냐 안 되냐기 때문에 일단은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제까지 써서 다섯 번째 십오 try. 십삼이 생각보다 너무 안 돼서 너무 좀 약간 힘들게 오긴 했지만 우리가 여기서 조금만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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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치고 쓰러지고 넘어져도 오뚜기처럼 일어나는 이 댄다대가 구십일으로 다섯 번째 십오 try 바로 들어갑니다. 충분히 할 수 있다. I can do it. Possible. 우린 impossible이 아니라 possible을 원하지. Nothing is impossible. 불가능이라는 없다. 네가 증명해. This is why not. 아마추어가 아니라 프로니까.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할 수 있어야 돼. 된다야. 충분히 버틸 수 있다. 갑니다. 다섯 번째 십오 try 구십일으로 중급 보조제까지 써 들어갑니다. 쓰리, 이, Two. This is one. 엔시야, 십오에서 끊기 힘들다. 가자. 된다. 됐어? 아, 구라치지 마세요 진짜. 하지 마세요. 땡땅땡땡 왜 그래. 아, 아, 아. 십오에서 과감하게 구십일 높은 강화석을 higher 강화석을 쓴다고 해서 자연빵으로 내가 또 당할 거 아니야 엔시야. 내가 니네들의 네 손바닥에 쏘는 개 돼지로 보이냐 엔시야. 나 댄다대야. 구십일 십오에서 끊기 너무 힘들어. 하지만 과감한 판단, 나의 그 익스피리언스, 나의 그 좋았던 그 기억, 내가 두 번 다시 당할 것 같으냐. 그러니까 한번 본주님의 의사를 물어보고 싶다는 거야. 이쯤 되면은 뭔 말인지 되지. 근데 지금 십이 강씩 일부러 만들어놨거든. 만약에 요게 실패를 했으면은 요거 십이 강으로 냅두고 요거를 다시 한번 올인해서 십오 강 세 피스를 만드는 거에 팔억을 다 쓰려고 했거든. 얘는 놔두고 그게 가장 베스트였는데 됐으니까 얘네 둘 중에 하나를 올인해서 십오를 띄운다. 근데 십이 강씩이니까 그거다. 아니면은 어, 페이스를 좀 조절해서, 제가 원래 정천 다섯 피스 하루에 다 잘 안 하잖아요. 나눠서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그거를 좀 물어보고 싶은데 내일 출근하셔서 어, 주무시러 가셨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순전히 제 판단 하에 해야 해요. 미션도 걸려있고, 물론 진짜 막 하고 싶죠. 어떻게 하나 더 튀어가지고 막 오백 개 받고 싶죠. 하지만 전 그런 속물이 아닙니다. 이 댄다대는 뭐 별풍에 눈이 멀고 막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이 두 손으로 언제나 그래왔듯이 범인이 살인마든 대통령이든 그 직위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 이 댄다대의 숙명입니다. 가겠습니다. 팔십육으로 첫 번째 단추가 중요하다. 팔십육으로 들어갑니다. 자신있게 들어가. 십삼 강이야. 아, 충분히 충분히. 십사도 아니고. 좋아요. 날아올라 날아올라.
한 번 더 한다. 아니, 됐는데 굳이 여기에서 try 할 필요가 있나? 아니, 한 번 더 해서 십사를 띄워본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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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않아. 여기서 또 도박을 하기에는 팔십칠로 맨날 부러졌잖아. 팔십칠로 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댄다야. 아니야, 이번엔 꼭 될 수도 있어. 팔십칠로 일곱 번이나 부러지면 한 번도 된 적이 없잖아. 이번엔 또 될 수도 있잖아. 아니야, 욕심 부리지 마, 댄다야. 십삼이 하나 됐잖아. 세이브를 해놓은 것도 나쁘지 않아. 욕심을 버리겠습니다. 돈이 별로 없기 때문에 굳이 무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째 십사 try인지는 잘 몰라요. 여기에서 만약에 십오 try를 한 번이라도 할 수 있으면, 만약에 부러져도 십오 try, 어, 아, 십오 대 부러져도 한 번 십오 try 됐기 때문에 두 번째 십오 try 할 수 있는 충분한 돈이 있, 있어요. 지금 칠억 오천에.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충분히 가능합니다. 갑니다. 구십 레벨로 자신있게 활시위를 당겨서 날아오르는 거야. 위로 sky. Up in the sky. 날아올라 rise up해. 이제는 라이. 아! 아니, 이거를 구십육 레벨까지 쓰는 건 개오바 아니에요, 형님들? 구십이 레벨 쓰는 거 쓰려면 칠, 구십일 레벨 쓰는 게 낫고. 가격 차이가 너무 차이 나는데. 일억이나 차이 나요. 중급 보조제까지 들어가요, 여러분들. 아시죠? 구십육? 집중해. 여기서 반드시 성공할 수 있어요. 남들은 다 지금 구십이, 구십육을 외치고 있어요. 하지만 너의 소신대로 구십, 팔십구으로 왔다. 안 되는 것도 되게 만들잖아. 무에서 유를 창조하잖아. 생각하고 고민하면 안 되는 것도 이루어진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bright한 느낌으로, positive한 느낌으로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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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right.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 Show me the fifty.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충분히 성공할 수 있어야 돼. 엔씨야, 내 마지막 부탁이다. 이것만 어떻게 안 되겠니? 내가 무릎이라도 꿇어야 될까라고 얘기를 할 줄 알았냐? 엔씨야, 난 너네들한테 절대로 무릎 안 꿇어. 내가 개 돼지야? 너네들한테, 너네들이 그 생각하고 있는 그 머리 위에서 내가 놀고 있어. 절대로 너네들한테 무릎 꿇지 않아. 나 댄다대야. 잉기스칸, 인태 미친 개, 인기 미친 개라고. 왈, 왈. 제발 이 전쟁의 끝을 끝내자.
된다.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니까 구중하지 마시고. 아, 남들이 다 no라고 할 때 난 yes라고 한다. 남들이 다 yes라고 할 때 난 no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나만의 소신대로 나만의 good 데이터에 좋았던 기억들로 구십, 팔십구, 구십육, 구십이, no.
핵토얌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에게 너무나 과분한 강화석이야. 오십오 유일에겐 팔십구이면 돼. 나이. 자, 어쨌든 칠억이 남아있기 때문에 칠억이란 돈으로 충분히 십오 강을 띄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지금 십이 강을 내가 만들어놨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팔십칠로 통통 쇼! 고맙습니다. 댄다대 아이 대마왕 토크베인 감사합니다. 자, 팔십칠로 십삼 강 가는데 십삼 강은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칠로 한 번도 된 적이 없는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넷플릭스 데스티니가 조금 부담을 가라앉혀서 가보. 아, 너무 잘 끊었어 댄다야. 너무 잘 끊었다. 어, 팔십칠로 아홉 번 만에 됩니다. 팔십구으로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십사 강도 여전히 한 번 더 끊을게요. 느낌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자연빵으로 속지 않고 팔십칠으로 됐지만 방심하는 찰나에 또 에잇, 어 이거 되네 하고 또 자연빵으로 박다가 부러지는 경우 많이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팔십구도 끊어줍니다. Look at me. 보여줘. 날아올라. Rise up. 존나 잘 끊었다 진짜.
케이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진짜 팔십구, 팔십팔 테크는 확률이 높아요. 하지만 백 퍼센트 확률은 아니기 때문에 두 번이나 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어, 땡기지가 않아요. 물론 내가 갖고 있는 가장 높은 확률이긴 하지만 이미 두 번이나 성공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힘 한번 꽉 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마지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구십육으로 될 수만 있다면 쓰는 거예요. 될 수만 있다면. 마지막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최대한 확률 높은 걸로. 일억 오천, 구십팔, 구십구, 구십칠이 지금 삼억인데 백일 레벨이 삼억이에요. 현재 돈은 육억 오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삼억으로 바른다. 어차피 상이기 때문에 뒤도 없어. 부러지면 어차피 십삼 강, 십사 강 가는데 삼억 써요. 그냥 써요. 아싸리 올인을 해버린다. 백일 레벨로.
나 저는 오십오 유일을 이렇게 높은 강화석을 쓴 적이 없어요. 맞죠? 하지만 지금 상황이 또 상황인 만큼 낮은 강화석 원래 하던 대로 많이 했어. 하지만 여기에서 백일 레벨로 어렵게 얻은 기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돈이 남아있기 때문에 살 수 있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간다. 백일 레벨 가자. 이제는 진짜 끝내야 될 때가 왔어. 나도 지금 배고프고 내 뱃속도 자꾸 밥 달라고 지금 난립니다. 하지만 그 배고픔이 중요한가? 이 댄다대 여러분들의 시청자들의 관심과 사랑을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배가 부릅니다. 그리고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언제나 노력합니다. 지치고 쓰러지고 외로워도 충분히 충분히 다시 일어섭니다. 형님들, 제가 원래 이거 할 때 홍보 잘 안 하는데 아프리카 추천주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유튜브 구독자 수가 락에 걸렸는지 전혀 올라갈 기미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작은 힘이 이 댄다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조금 귀찮더라도 잠자기 전에 그냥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자 수가 그냥 락에 걸려서 올라가질 않아요.
엘엠에스 오육오육공팔일이 님 애드벌룬 일곱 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가겠습니다. 마지막이야. 자신있게 들어가. 쫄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네가 누군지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 이브.
곤돌프 씨에프유아이 사오칠일 씨에프지 봉투 밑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마추어가 아니라 프로잖아. 프로는 언제나 당당해야 된다. 실수도 실수가 아닌 척, 맞는 척 잘 연기해야 한다. 첫 번째, 일곱 번째 십오 try 백일 중급 보조제까지 써서 육십 퍼센트. 하지만 이 수치는 믿어서도 기대해서도 안 된다. 오로지 새로운 콜럼버스처럼 개척해 나갈 뿐이야. 바로 들어갑니다. 파이널 마지막 십오 try가 되길 빌면서 제발 플리즈 깔끔하게 마무리하자 된다야. 쓰리, 투, This is one. 이부영 미리 축하해. 설레발이 아니야. 된다.
아, 성공했어? 수고했다고? 하... 와, 진짜.
헤이 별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처음에 좀 힘들었어요, 근데. 아, 긴장 다 풀린다, 진짜. 아, 미션을 다 떠나서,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정만을 이렇게 다 피스로 한 적이 처음이라서 다섯 피스를 한 적이 뭐 두세 피스는 있었지만 그래도 너무 기분 좋네요. 오늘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상을 주고 싶어요. 원래 맨날 너구리 세 마리 잡고 자거든요. 오늘은 너구리가 아니라 오늘 짜파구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케이. 입어볼게요. 어, 이거 해군이네. 내 거랑 똑같네.